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할리케이 대표 김현정이고 저희는 친환경 업사이클 비건 패션 브랜드입니다. 의류 폐기물이 1인당 35kg라고 하거든요. 근데 저희도 이제 그 중에서 특별히 데님을 소재를 활용을 하는 게 재사용할 수가 되게 쉽고 낡을수록 이게 되게 멋진 매력이 있다 보니까 제품을 작품처럼 만드는 것들이 업사이클의 가장 큰 장점이고, 커피 마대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가 세계 5대 원두 수입국이거든요. 버려지는 커피 마대가 굉장히 많습니다. 저는 이것들을 다시 재사용을 해서 이제 프리미엄 제품을 만드는 데 목표가 있고, 그 전 과정에서 동물 가죽이 아닌 식물 가죽을 이용을 해서 제품을 마감을 합니다. 시니어 클럽들은 기부된 청바지를 해체하고 재가공해서 원단으로 만들어서 제품을 생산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, 또 제품도 직접 제작을 하시고 계시고요. 저는 국내뿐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친환경 업사이클 브랜드로서 인지도를 확보하고 싶고, 국내 판매뿐 아니라 해외 시장에 진출해서 수출로 저희의 어떤 리딩을 할 수 있는 그런 회사로 성장하고 싶습니다.